랭크전 연습은 훈련소 심플맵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랭크전 기초강의 보일러에 숨어있는 적을 잡을 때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서로 헤드 싸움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도 물론 어, 본인 샷발이 좋으면 되지만, 두 번째 방법으로는 여기를 타서 올라간 다음 들어가는 건데, 여기를 타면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할 때 이렇게 미끌려가지고 저까지 막 뛰, 점프 점프해서 넘어가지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여기를 안점으로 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어. 점프하셔도 되지만 점프하면 이제 이렇게 스르륵 미끌리니까 안점에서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보는 거. 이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기서 헤라 잡으려고 이렇게 있는데 상대방이 이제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이렇게 끌 차이가 살짝 힘들겠죠. 그래서 여기를 올라와서 이렇게 점프해서 넘어가라. 보일러 쉽게 타는 방법입니다.